자, 오늘은 확률과 통계 첫 시간 우리 공부를 할 텐데, 자, 기본적으로 우리 고1 때 배우는 경우의 수부터 간단히 정리를 하고, 자, 이제 확률과 통계에서 배우는 여러 가지 순열들, 원순열, 중복순열, 같은 것이 있는 순열, 그 다음 중복 조합까지 일단 어떤 내용들이고 기호는 어떤 건지 이걸 먼저 정리를 해보고 이제 진도를 나갈게요. 자, 일단 여러분들 고1 때 배우는 경우의 수부터 원순열, 중복순열, 같은 것이 있는 순열, 중복조합까지 이렇게 쭉 나갈 텐데, 자, 여기에서는 이제 느낌표처럼 생긴 기호를 우리 factorial이라고 읽거든요. 그래서 서로 다른 n개를 일렬로 나열할 때 만들 수 있는 경우의 수를 우리가 n factorial이라고 읽어요. 얘를 느낌표가 아니라, 그러니까 n부터 순서대로 누구까지? 1까지 쭉 곱한 값을 n factorial이라고 하고, 예를 들면 우리가 서로 다른 4명을 일렬로 나열하면 나열할 수 있는 경우의 수는 4, 3, 2, 1 기본적인 곱법칙이죠. 이렇게 4 factorial이다 라고 얘기하고 걔를 계산할 땐 4, 3, 2, 1을 곱해주시면 돼요. 그 다음 NPR이라는 게 나오는데, 이제 NPR이라는 건 factorial의 일종의 연장선의 연산인데, 그러니까 이 중에 일부만 나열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4명 중에 선생님이 2명만 일렬로 나열한다 그러면 맨 앞에 올 수 있는 학생 수 4가지, 그 다음 3가지겠죠. 그래서 NPR이라는 건 전체 n factorial을 n-r factorial로 나눈 거고, 자, 계산할 때는 내가 선택한 개수만큼 쭉 곱해주시면 돼요. 그래서 예를 들면, 자, 4명 중에 2명을 일렬로 나열한다 그러면 그냥 4 곱하기 3이다. 4팩을 2팩으로 나눈 거다라는 기본적인 factorial의 어떤 나눗셈의 어떤 시작이고, 그 다음 우리 조합이라는 건 이제 선택한다고 해서 combination에서 온 거고, 얘는 전체 NPR을 다시 한번 또 누구로 나눈 거야? R팩으로 나눈 거야. 그래서 이 세 가지가 이제 고등학교 때, 고등학교 1학년 때 배우는 거고, 자, 얘네는 계산하는 방식은 여러분들 알고 계셔야 돼서, 뭐 예를 들면 OC2라는 건 그러니까 내가 5개 중에 2개를 선택한다, 조합한다 라고 얘기해서, 자, 5팩을 몇 팩으로 나누는 거야? 자리 바꾼 만큼 나누게 해준다 해서 우리가 조합이라고 얘기해요. 그래서 맨 위에 거를 기본적인 factorial의 연산, 그러니까 서로 다른 n개를 일렬로 나열할 때는 기본적인 곱법칙이다. 숫자가 크기 때문에 우리 factorial이라는 기호를 쓸 거고, 자, permutation이라는 기호는 NPR, n개 중에 R개를 일부 빼서 나열한 걸 얘기하고, 자, n개 중에 R개를 조합한 걸 우리 combination 조합이라고 얘기하고, 얘네는 NPR을 R팩으로 나눈 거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자, n factorial, NPR, NCR 얘네는 여러분들 고1 때 수학하 뒷부분에서 배우는 간단한 경우의 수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기호에 대한 연산의 방법을 아셔야 되는 거지, 얘네 기호의 뜻을 정확히 이해한다기보다, 자, 경우의 수는 우리 확률 통계로 이어지는 거기 때문에 우리가 어떤 시행을 했을 때, 그러니까 우연에 의해서 무언가가 연산되고 사건들이 만들어지면 그걸 우리가 시행에 따른 표본 공간의 완성이라고 하고, 걔를 표본 또는 전사건 뭐 이런 표현들을 쓸 거거든요. 그래서 내가 어떤 것들이 나왔을 때 걔네의 경우의 수를 기본적으로 연산하는 방법이 세 가지 누가 있었다? Factorial, 그 다음 permutation, 그 다음 조합. 요 세 가지를 우리 고1 때 배우는 거였고, 여기서는 이 세 가지 개념을 뭐 합법칙이나 곱법칙부터 이렇게 쭉 설명하시는 선생님들도 있지만, 우리가 필요한 건 이 연산의 기호, 그러니까 연산을 하는 방법인 거지, 이 개념을 지금 고1 때 했던 걸 다시 다 끄집어서 알 필요는 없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예를 들면 뭐 4 factorial이다 이렇게 나오면, 아, 그냥 4, 3, 2, 1 곱한 거구나. 그 다음 NPR이라는 건 잘 안 쓸 거거든요. 그래서 4P2다 이렇게 나오면 4로부터 두 개만 곱해주시고, 뭐 4C2가 나온다 그러면 4 곱하기 3을 2 곱하기 1로 나누기 해준다라는 정도만 여러분들 고1 때 했던 거는 이 정도의 연산만 아시면 되고, 자, 지금부터 이제 배우는 게 원순열, 중복순열, 같은 것이 있는 순열, 중복조합, 여러 가지 순열과 조합을 배울 텐데, 자, 원순열, 중복순열, 같은 것이 있는 순열은 말 그대로 순서를 가진 나열이기 때문에 순열에서의 어떤 확장이고, 자, 여기는 일종의 나눗셈의 법칙, 어떤 중복해서 곱셈의 법칙, 같은 것이 있는 순열도 나눗셈의 원리라고 해서 같은 모양들이 나왔을 땐 나누기 해준다는 거예요. 그래서 원순열은 이젠 기호로 같은 만큼 나누기를 할 거다라고 해서 n번을 나누기 한 값을 우리가 원순열이라고 얘기하고, 중복순열은 이제 파이라는 기호를 쓸 거예요. 그래서 n개 중에 r개를 중복해서 곱하면 나열하면 n파이 r이다, n을 r번 곱한 거다라고 얘기할 거고, 같은 것이 있는 순열은 실제로 나열하는데 같은 것이 있으면 그만큼 뭐에? 나누기를 해준다는 거다라는 걸 여러분들 이 기호에 대한 연습을 할 거고, 얘네가 각각 하나씩 배울 거예요. 그래서 중복조합 같은 경우는 뭐 NHR이라는 이런 새로운 기호들을 배우는 게 우리 학습 목적이다라고 생각해서, 자, 이쪽 단원부터는 앞에서 배운 factorial이라는 기호를 쓰긴 하되 여러분들이 그 기호에 대한 정확한 이해라기보다, 자, 선생님이랑 이제 뭘 할 거냐면, 자, 얘네 전체가 이제 통계로 가기 위해 어떤 우연에 의한 어떤 행위를 하는 걸 우리가 시행이라고 하고, 이 결과를 나올 수 있는 모든 결과를 만든 걸 전사건 또는 표본이라고 해요. 그래서 이 전사건 안을 특정한 기준에 맞게 나누게 한 걸 우리가 사건들이라고 부르고, 사건의 합법칙과 곱법칙 또는 교집합들이 나왔을 때 어떻게 연산하는지 그런 것들을 배우는 거여서 뭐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선생님이 주사위를 던진다고 하면 주사위를 던질 때 라고 했을 때는 실제로 시행이라는 건 뭐예요? 일어나지 않은, 앞으로 일어날 일에 대한 여러분들이 사건을 해석하는 건데, 실제로 주사위를 던지면 나올 수 있는 결과가 누가 있죠? 그치, 나오는 눈의 수가 1, 2, 3, 4, 5, 6이 있으니까 여러분들 이 전체 사건을 우리가 전사건 또는 표본 공간이라고 얘기하고, 이 각각의 사건들을 어떤 기준에 따라서 내가 뭐 짝수라는 사건, 홀수라는 사건으로 이렇게 나누게 해주면 짝수라는 사건은 3개고 홀수라는 사건도 3개구나 라는 거 확인할 수 있죠. 그 다음 너와 너의 <coughs> 교집합. 그러니까 짝수이면서 홀수를 만족하는 건 없죠. 그래서 교집합은 빵이다. 두 개 합친 게 전체 사건이다 라고 해서 너와 너의 사건은 여사건이다. 뭐 이런 것들을 앞으로 쭉 공부할 거예요. 그래서 순열은 처음에 이제 어떤 거냐면 말 그대로 순서를 가진 나열들을 했을 때 얘네 연산을 어떻게 할 것이냐라고 해서 시작은 이제 순열에서 오는 거니까 여러분들이 이 정도는 알고 있어야 돼요. 그러니까 서로 다른 네 개를 만약에 일렬로 나열한다 이런 걸 순열이라고 하거든요. 서로 다른 애들을 순서대로 나열하면 나올 수 있는 경우의 수는 맨 앞자리에 몇이 올 수 있죠? 그치, 네 가지가 올 수 있고 그 다음은 세 가지, 두 가지. 그러니까 서로 다른 거를 한 번씩 각각 쓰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얘네는 그냥 24가지의 경우의 수가 나올 수 있다. 이 24가지를 그냥 4팩토리알이다 라고 얘기를 할 거고, 그냥 흔히 이제 학생들이 4팩이다 라고 얘기하는 게 서로 다른 4개를 일렬로 나열했을 때 만들어지는 모든 경우의 수를 우리가 팩토리얼이다 라고 얘기하는 거예요.